이렇게 구성돼 있고, 짜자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제가 있는 학교 고시반 건물 안이에요. 저희가 쓰는 그 고시반 공간 중에 열람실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제가 항상 공부하는 열람실 공간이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데가 제 자리예요. 자리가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위에 사물함 때문에 보통 저는 여기서 항상 공부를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언론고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 책상에 뭐가 있는지 구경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이 영상은 사실 여기 뒷자리에 보이는 뒷자리 언니가 했던 영상 콘텐츠인데 재밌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 책상 털기를 기획해봤어요. 지금은 월요일 오후 5시쯤 4시 50분인데 지금 기자반이 수업이 있어가지고 다 나가서 여기 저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틈을 타서 책상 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의 시점에서 보는 제 책상인데 책상이 생각보다 엄청 넓진 않아요. 저희가 중간에 이사를 왔는데 이사를 오면서 좀 책상이 좁아져가지고 저는 지금 박문각 시사상식을 보면서 신문을 보고 있어요. 인터넷으로도 신문을 볼 수 있답니다. 저의 이번 주 담당은 조선일보여서 조선일보를 읽고 있어요. 이 스티커는 제 동기가 준 눈송이 스티커예요. 이 한자로 장원급제라고 써있는 거래요. 근데 이게 뜯어서 이렇게 붙이긴 아까워가지고 그냥 이 스티커째로 여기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이쪽은 여기 영화 포스터. <laughs> 이 영화를 보고 왕대륙이 너무 잘생겨서 나오는 길에 이 포스터를 봤어요. 근데 이게 딱 한 장밖에 없길래 후다닥 가져왔죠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전시해놓고 있습니다. 뒤에는 콜레트 포스터가 있고 이렇게 두고 항상 앉을 때마다 보고 있습니다. 같이 고시반에서 친한 언니가 이거 보고 변태 같다고 했는데 <laughs> 생각보다 여기다 두니까 공부할 때 좋긴 하더라고요. 여기는 책, 이게 원래 이 책은 이번 달에 읽기로 했던 책이었는데 이게 다음 달로 밀려서 이거는 그냥 여기다 둔 거고, 수많은 프린트와 공책이 있습니다. 프린트는 제가 스터디하는 거 아니면 수업 때 선배님이 주시는 자료 같은 거가 모아져 있고, 이제 1인칭으로 제가 있는 요 앞에를 봤는데 이제 여기 위에 사물함이 있어요. 사물함이랑 그 위에를 한번 털어보도록 할게요.
고시반에 들어온 지 이제 거의 2년이 다 돼가지고 좀 짐이 많아요. 약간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오래 있는 사람의 티가 나는 것 같은데 짐이 진짜 많아서 일단 사물함은 나중에 보고 사물함 위에도 이렇게 짐이 엄청 많아요. 진짜 많죠. 일단 여기는 제 시사 스터디 하는 거에서 자료 모아두는 건데 이렇게 다 모아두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언제 거부터 있냐면 아마 1년쯤 전 거부터 있을 거예요. 여기 보면 2018년 3월 거부터 해가지고 최근 거까지 다 있어요. 사실 그 전 것도 다 있었는데 1년이 지나서 다 버렸고, 책은 언론인들에게 꼭 필요한 KBS 한국어 능력시험 책과 이게 다 한국어 능력시험 제본이에요, 제본. 사실 저번 주에도 보고 왔는데 이제 빨리 그만 보고 싶네요. 이것도 한국어. 한국어는 근데 공부를 해도 별로 오르는 것 같지가 않아서 공부만 열심히 했어요. 이거는 에디토라고 프랑스어 책, 전공 수업 때 썼던 책이고, 옆에 토익, 이것도 토익. 토익은 작년에 졸업했습니다. 3은 이거 다 풀었고 이것도 거의 다 풀었을 거예요. 이거는 풀다 만 건데 졸업을 해서 그냥 이거는 기분 좋아가지고 <laughs> 갖고 있고, 이것도 프랑스어 전공 수업 시간에 했던 프랑스어 프린트인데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. 프랑스어를 전공 때 했었는데 안 한 지 오래되니까 많이 까먹었어요. 옆에는 이렇게 많은 책이 있고 읽어야 되는 책도 있고 읽을 책도 있고 다 읽은 책도 있고, 이쪽은 이건 구두예요, 구두. 힐. 공채 시험 보러 갈 때 신는 구두. 그리고 작년치 스타벅스 다이어리. 이 밑에는 이 또 한국어. 그래서 여기 위에는 이렇게 위에도 꽉 차서 이제 둘 데가 없습니다. 그럼 이제 대망의 마지막, 마지막 구역인 사물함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더러울 수도 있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보세요. 짜자잔. 여기 보면 아까 여기서 박문각 공부하고 있었잖아요. 이게 3개월에 한 번씩인가가 나오는데 이게 옛날 거부터 다 있는 거예요. 187부터 제가 여기에서 공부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197까지 나왔거든요. 187은 기간이 언제냐면 봐봐요. 2017년 8월, 2017년 9월에 제가 여기를 들어와가지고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했던 흔적이 있어요. 이거를 다 공부하고 항상 시사상식에 대해서는 이게 정리가 잘 돼 있어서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컴알, 저희 졸업 요건이 컴알이어서 사실 이거 책만 사놓고 안 풀긴 했는데 버리긴 아까워서 갖고 있고, 여기 보면 여기 또 영화 포스터가 있어요. 이거는 더 테이블. 뭐뭐가 있는지 볼까요? 사실 저도 책상을 잘 뒤지지 않기 때문에 오랜만에 책상을 터네요. 방송학개론, 전공 때 썼던 작문도 있네요. 정말 열심히 했었습니다. 저는 약간 이런 거는 잘 안 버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거의 다 보관을 하고 있고, 제본도 되게 많죠. 상식 취약, 이건 방송학개론 요약, 한국사, 그리고 또 취약, 상식 취약 이렇게 있고, 여기에도 책이 많아요. 여기도 약간 읽은 것도 있고 안 읽은 것도 있고 막 읽다 만 것도 있고 사실 다 뒤죽박죽 있어요. 읽고 싶어서 갖다 놓은 책도 있는데 사실 읽고 싶어서 갖다 놓은 책은 거의 못 읽는 것 같아요. 읽을 시간이 없어가지고. 이쪽에는 한국사 능력 시험이 있습니다. 사실 이거는 공부를 하려고 책도 사고 시험 신청도 했었는데 취소를 했어요. 공부를 많이 못해가지고. 그래 다음 시험에는 꼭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하려고 합니다. 여기 사이에 시집이에요, 시집. 이거는 제가 학교 선배님한테 선물 받은 시집이어서 그냥 심심할 때 한 번씩 읽고 있습니다. 이거는 떡매. 이거 옛날에 제가 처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시험 기간 브이로그 찍었을 때 이거 등장하거든요. 이거랑 여기 보면 떡매 이렇게 해가지고 등장하고, 여기 남는 칸에는 젓가락, 칫솔, 치약, 여기 담요, 안에 육개장도 있고, 수면 양말, 베개, 김, 약간 이면지 막 이런 잡동사니 구역이에요. 양말과 컵라면이 같이 있지만 <laughs> 저는 괜찮습니다. 어차피 껍질을 까서 먹을 거니까요. 그 문에는 언니들과 친구들이 써준 이런 사랑의 증표들, 애정의 증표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. 이런 것도 여기 있는 지 오래되니까 많이 쌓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애정을 나누면서 서로 힘내서 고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보면 요렇게가 제 자리예요. 밑에도 더럽기까지는 아니지만 신발 있고, 저는 지금 슬리퍼를 신고 있어요. 슬리퍼. 항상 여기 와서 슬리퍼를 갈아 신고 오늘 산 정장이 있습니다.
그래서 나름 아기자기하게 알차게 다 구성돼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저희 닫고 짠! 이렇게 제가 공부하는 책상을 다 보여드렸는데 사실 언론고시 자체가 막 뭔가 오랫동안 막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그런 고시 공부는 아니어서 앉아있는 시간은 많지 않아요. 거의 막 맨날 스터디하고 막 돌아다니고 이래가지고 공부를 여기서는 많이 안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제 자리가 제일 좋아요. 뭔가 이렇게 짬짬이 막 들어가 있는 책을 보면 기분이 좋고 저만의 공간이 있는 느낌이어서 여기 오면 그래도 뭔가 안정적인 느낌을 받아가지고 공부할 때는 항상 여기서 하는 편이고요. 여러분들도 언론고시는 어떤 걸 공부하지? 라고 많이 궁금했을 것 같은데 이런 궁금증 많이 풀렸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